어떤 직선에 어떤 직선에 대칭인 점, 대칭인 점을 구하는 센스야.
음,
근데 열라 쉬운 것도 있지. 이건 되게 쉬워. 왜 이러니? 이 y는 x래. 이건 되게 쉽다고. 얘가 일 콤마 삼이래? 대칭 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
네,
이 점이 뭐니? 물론 이 길이 같겠지.
네.
대칭 점이니까. 이건 되게 쉽다고. 이건 뭘까?
삼
음. 삼 콤마 일. 그냥 x랑 y를 바꾸면 되거든.
맞아요.
근데 이걸 아주 힘들게 구해볼게. 쉽게 구할 줄 알지만 이걸 아주 힘들게 구해볼 거야. 이걸 뭔지 몰라. 이 자리 바꾸면 되는 걸 몰라. A, B로 더 볼게.
네,
응? 근데 우리는 직선의 기울기는 알아. 이게 수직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잖아?
네.
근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알아.
마이너스. 네,
그럼 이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는 식을 쓸 수 있잖아.
네.
기울기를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볼까?
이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b.
응? 갑자기 마이너스 이분의 b는 왜 넣는 거지? 이거 꼭지점 x좌표 구하는 건데.
아, <laughs>
기울기.
기울기요?
그래. 직선의 기울기.
직선의 기울기?
아, 직선의 기울기가 뭐야? 얼만큼 증가했냐잖아. 이만큼. 하나 증가하고 하나 증가했으면 이 정도 기울기. 하나 증가하고 두 개 증가했으면 이 정도 기울기.
아, 아,
X의 증가량으로 Y 증가량.
네.
아, 기울기 하면 직선의 기운 정도인데, 이씨, 그거 단어를 생각해야 된다니까?
아,
그런 단어들을. 응?
음, 해, 해볼게요.
기울기 어떻게 구하냐고, 여기서. 아, 식으로 불러.
일 빼기 a 분의 삼 빼기 b.
일 빼기 a분의 음. 하죠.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이게 얼마다?
기울기.
기울기가 <laughs> 고장났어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.
아, 맞아요.
아, 이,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, 이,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. 으흠?
맞아요.
이거 중점. 중점이 어딨어? 여기 있잖아?
네.
이 중점은 얘하고 얘의 중점이 여기라는 거야. 근데 중점은 어떻게 구해? 두 개 더한 다음에 일어나준다고.
나누기 이
그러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a가 중점이고 또 이분의 삼 플러스 b가 중점이잖아.
플러스 a. 네,
그러니까 이 보라색 점이라고. 근데 보라색 점이 이 위에 있잖아.
네.
이 점을 지나잖아. 항상 어떤 점을 지난다 하면 첫 번째로 떠올라야 될 게 대입하면 참이다.
맞아요. 항상 참이다.
대입하면 참이라고. 또 대입을 할 거야. 요거를 x에 대해 대입하고 y에 대입해야겠지.
네,
여기다가 같다라고 보면 될 거 아니야, 그치?
이분의 일 플러스 A하고 뭐가, 뭐가? 이분의 삼 플러스 B하고 어떻다? 같다.
다,
그럼 이렇게 분수식이니까 x자로 곱한 게 같다잖아?
네,
그래서 x자로 곱해주면은, 아니 이거 분모가 똑같으니까 지우자고. 양변에 이 곱했다고 생각하고, 그럼 이항시켜주면 a 마이너스 b는 얼마?
네,
이. 됐어?
네,
체크 하나 나오지? 이거 이렇게 곱하자고.
네,
으흠. 그러면은 여기다 곱해줄까? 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를 저쪽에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지.
네, 네,
됐어? 이항시켜서 정리해주면은, 넘겨주면은 뭐가 돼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 나오겠네?
마이너스 사, 네,
됐어? 두 개를 더할 거야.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따라서 b좌표 얼마?
일,
일. 자, b를 구했으니까 b에다 일 대입해서 이 값은 얼마?
삼.
삼. 자, A, A가 삼, B가 일 나왔지? A가 삼, B가 일.
어,
Y는 X의 대칭점이라고. 아주 힘들게 구한 거지.
너무 힘들다.
<laughs> 근데 이거는 Y는 X는 딱 아니까. 근데 직선이 바뀐단 말이야.
음, 맞,
직선이 마구마구 바뀌어. 응? 간, 조금만 바뀌어도 달라진다니까? 예를 들어서, 음, 좀 그, 그나마 편한 걸로 어떻게 한번 해볼까? 아니, 아니. 그나마 편한 걸로 해보자면은, 이 y는 이엑스라는 직선이 있대. 음,
네,
음, 편한 걸로 좀 잘라봐. 아씨, 내가 어떻게 했어, 좀 전에. 또 까먹었네, 그새. 이걸로 하자. 마이너스 일 콤마 이. 맞겠나? 하... 나도 고장났는데? 나도 고장났어.
이 동그랑.
몰라. 편한, 편하게, 편하게 만들려다가 야, 그냥 해봐. 자, 이, 이 점하고 대칭인 점이 이쯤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
네.
응? 얘가 뭐니를 구하는 거야.
네.
응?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, 이야. 얘하고 대칭인 점이지. 이 선의 대칭인 점이야.
네.
알았어?
네.
그러면은 이거는 네가 만들어봐. 이 점 뭔지 모르니까 몰라도.
A, B.
음. 떠오르는 게 두 가지가 있어야 돼.
수직
그럼 이 기울기는 얼마?
마이너스 이분의 일.
그렇지. 그럼 기울기 구하는
A 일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A 이 빼기 B
식은
마이너스 이분의 일.
음, 식 하나. 그리고 다음 뭘 떠올리라고?
중점.
중점. 왜 안 올라가냐? 올라가야 되는데. 씨.
어,
중점은 어떻게 구한다고?
거리 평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냥 식을 부르라고.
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
이분의 음, 음, 음,
A가 ax 좌표 이분의 이 더하기 b가 y 좌표.
음. 이 점이 얘란 말이야.
네.
그지? 그럼 y는 이엑스 위에 있는 점이고 이 점을 지난다니까 떠올라야 될 게 대입하면 참이다.
네.
x, y에 대입을 해보자고. y에다가 이분의 이 플러스 b를 대입하고 x에다는
이분의
이게 약분돼서 마이너스 플러스 a만 쓸게.
오, 어, 약분돼요?
아, 요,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 앞에 이가 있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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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음, 됐어?
그렇네요. 네,
식을 정리해 볼게. 요 식부터 정리할까?
네,
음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헷갈릴까? 마이너스 싹 없애면 되는데 그냥 곱할게.
아,
마이너스 없애도 돼? 진짜? 이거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플러스 바꿔도 돼?
다, 네,
아, 그래? 그럼 이 곱해주면 이렇게 x로 곱할게.
네,
그럼 사 마이너스 이 비지 는 일 플러스 a지.
네,
정리해주면은 이걸 넘길까?
네,
그럼 a 플러스 이비 둘로 넘겨주면 삼. 됐어? 식 하나 나왔네.
네,
이 곱할게. 그럼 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지.
네,
응. 넘겨 정리할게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
음,
플러스 b는 넘겨주면 마이너스 사인가? 됐어?
네.
응? 이 위에 식에다 이 곱할게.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육이네.
음,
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연립할게.
네.
더할게. 그럼 오비는 얼마야?
이, 이, 오분의 이,
이. b의 값이 오분의 이 나오네. 또 위에 있네, 이렇게. 이걸 또 잘못 만들었어, 씨.
오분의 사.
음... 이상한데? 뭘 잘못 만들었지? 뭐 틀렸나 봐, 나.
어?
아닌가? 모르겠다. 고장났어? 그래서 마찬가지로 A 구하면 되겠지? 응?
네. 오분의 십일.
오분의 십일?
네.
뭐 그렇게 나오겠지. 어쨌든 끊어.